네, 안녕하십니까. 자, 음, 어제 이제 테슬라가 많이 반등했는데요. 음, 먼저, 자, 뉴욕 증시 미국 무역 협상 낙관의 상승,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오 일 연속 최고. 네. 어, 여기 또 있습니다. 예, 미국 뉴욕 증시 미, 뭐, 이유 무역 협상 기대감의 상승. 네. 자, 그랬고요. 어, 저는 이제 좀, 그러니까 제가 하는 게 이게 기술적 분석인지 가치 분석인지 뭔지 저도 좀 모호할 때가 많아요. 예. 근데 음, 이제 기술적 분석에 가깝다고 봐야겠죠. 네. 먼저 어, 이제 어제 그 주가는 이제 이 자주 나오는 패턴인데요. 어떤 패턴이냐면 이제 급락 후 rebounding 패턴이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냐면, 어, 이렇게 큰 악재로 이렇게 급락하는 경우가 있어요. 다른 기업들도 보면은 그 이렇게 뭐 실적이 안 좋다 해갖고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런 사례는 정말 많죠. 그 예를 들면 구글, 예. 구글이 그때 요땐가, 예. 무슨 실적이 안 좋다고 해서 떨어졌던가 그랬었어요. 예. 어, 그리고 이제 테슬라 일봉인데요. <clears throat> 아마 이제 주식 공부 좀 하시, 해보신 분들은 그 아실 거예요. 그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갭이 발생됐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갭이 이렇게 발생이 됐는데, 보통 이런 이렇게 이제 큰 갭이 발생되면 제가 그 늘 말씀드리죠. 주가는 그 이렇게 갭 쪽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상, 만약에 어 반대로 이제 실적이 좋았다. 그래서 그 호재로 갭이 떠서 이렇게 상승을 했다. 그러면 그 이후에 풀백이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그런 현상이거든요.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떨어지고. 특히 이제 뭐냐면 장중, 예, 갭이라는 것은 이제 장중에 움직인 게 아니라 프리마켓에서 시가가 이제 정해지죠. 이 프리마켓에서. 그래서 프리마켓을 통해서 이제 시가가 뚝 떨어져서 생긴 거죠. 그러니까 시가가 뚝 위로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 그러면은 그 다음에 주가는 이제 갭 쪽으로 이렇게 움직인다.
자, 이제 이거, 이런 이제 패턴을 우리가 이제 미리 이제 많이 보고 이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프리마켓 이제 이 떨어지고 나서 이제 프리마켓을 보면서 이제 아마 다양한 생각이 있을 거예요. 위쪽에서 사셨다가 이렇게 물리신 분도 계실 거고, 어, 여기서 사셨다가 이 하락 과정에서 손절하신 분도 계실 거고, 음, 그냥 현금 들고 바라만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이제, 어, 그 기본적으로 이렇게 갭하락을 하고 그 다음 날도 추가로 더 하락을 하고 하락이 과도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공간이, 예, 공간이 이렇게 비어 있고요. 항상 급등하면 뒤로 약간 수익 실현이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한다던가, 어, 또 급락하면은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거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상승 후에 하락할 확률은 팔십 퍼센트다. 반대로 하락 후에 rebounding 나올 확률도 팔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 야, 오늘 이제 rebounding 나오겠는데, 그리고 전날 이렇게 많이 샀고 이 정도면 바닥이 잡힌 것 같아. 예. 그러면 이제 좀 더 이제 보는 거죠. 예, 프리마켓 보니까 어이구, 한 번 더 떨어뜨리네. 와, 전날 저점 깨지는 거 아니야? 안 깨지네? 오, 상승한다. 오, 더 상승하네? 하다가 시가를 딱 보니까 이렇게 밀고 올라가는 거예요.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밀고 올라가는 거죠. 야, 사봐야겠다. 그러면 여기서 이만큼 올라갈 거니까 거의 수익이 거의 확정적이죠. 예. 근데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떤 일이 이제 많이 발생되냐면, 실전에서는 이제 실전에서는 어떻게 발생되냐면, 내가 이제 이걸 보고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 생각처럼 자, 이제 오늘 결과 나온 것처럼 이러한 상승이 안 나옵니다. 예. 혹은 아니 뭐 단타를, 단타를 하시는 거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게 약간 음봉 떨어졌을 때 한 이 정도에 팔면 되겠죠. 예. 근데 여기서 이렇게 사가지고 한 이 정도 팔면은 한, 한 이만큼 수익이 나니까 음, 나름 만족할 거예요. 그런데 실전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하게 되면 매수한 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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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을 한다던가, 아니면 조금 올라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락을 한다던가, 이런 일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풀백, 그러니까 이런 큰 하락이 나온 후에 그 다음날 반등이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이 시점에 알고 있어요. 아, 여기가 저가 매수 기회구나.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이것을 그러니까 사, 이제 매수를 망설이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한다는 것은 한 일억 갖고 계신 분이 이거 백만 원어치 매수해 갖고 십 퍼센트 올라서 십만 원 먹어봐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일억 갖고 있는 분이 한 오천만 원 정도 넣어서 예. 거기에서 십 퍼센트 올라서 예. 하루 만에 오백을 버는 거예요. 예. 이래야지 의미가 있지. 일반 직장 다니시는 분들 하루 일당 보다도 못하죠. 십만 원이면. 예. 그러면 별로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음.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매수를 할 때 우리가 백만 원 매수하면서 심적인 <laughs> 부담을 갖지 않죠. 예. 근데 어 이제 한 일억 갖고 계신 분이 한 칠천만 원 정도를 탁 산다. 예, 거의 몰빵이죠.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심각해지는 겁니다. 음. 근데 어 일억에 한 칠십 퍼센트, 한 칠천만 원 혹은 뭐 몰빵을 했는데, 이제 그동안 과거에 계속 그렇게 몰빵을 해왔는데, 자, 매수하고 올라가서 이렇게 수익 실현하고, 수익 실현하고 이런 과정을 계속 거쳐 오셨다. 예, 열 번 하면은 한 아홉 번은 먹었다. 그런 분은 여기도 살 때 그렇게 떨리지 않겠죠. 예. 근데 문제는 뭐냐? 과거에 이제 지속적인 어떤 한 열 번 매매했는데 연속적으로 한 다섯 번, 여섯 번 계속 실패를 했다. 근데 이 실패가 할 때 어떤 실패냐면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분명히 여기서 올라갈 확률은 팔십 퍼센트인데요. 이런 패턴이 나올 확률은 팔십 퍼센트인데 어, 내가 사면은 안 올라가요. 예. 이상하게 안 올라갑니다. 예. 음, 이제 그런 경험을 이제 여러 번 해보신 분은 이런 상황을 보면서 이게 올라간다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매수를 망설이게 되고 매수를 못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 그냥 올라가 버리죠. 예. 그렇다면, 어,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그동안 많은 실패를 겪었지만 그래도 다시 용기를 내서 예, 여기서 다시 또 매수를 한다.
그랬, 그랬다면은 이러한 상승이 나왔겠는가? 실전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잘 안 나옵니다. 예, 잘 안 나와요. 이것이 이제 주식의 그 어떤 오묘함이거든요. 네. 그리고 주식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이 도박이라는 성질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카지노에서 우리가 저기 룰렛을 한다던가, 예, 바카라를 한다던가, 어, 그런, 그런 걸 해, 하면은 이런 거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어, 우리 뇌에서, 어, 그 어떤 기본적인 사고 구조 프로세싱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것을 이제 주식을 투자가 아니고 어떤 이게 도박이다. 이렇게 이런 것은 이제 도박이죠. 자, 몰빵해서, 예, 상승 나오면 먹고 하락 나오면 손절하고. 그러니까 룰렛 같은 거에서 보면은 자, 홀짝 게임이죠. 예. 홀수가 나오면 먹고 짝수가 나오면 잃고. 예. 근데 그동안 이제 룰렛 보면은 이제 여기 이렇게 그동안 이제 어떤 숫자가 나왔는지 기록이 된단 말이죠. 그럼 그 기록을 보면서 이 기록 전광판은 룰렛 그 카지노에서 일부러 달아놓습니다. 사람들 보라고. 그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이 룰렛하고 똑같은 게 일부러 사람들한테 과거 어떤 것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전광판하고 이 주가 차트를 보여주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이 차트를 만약에 기록을 못 보고 주식 투자를 한다. 그거랑 기록을 보고 주식 투자하는 거하고는 정말 정말 달라요. 예, 왜냐하면 여기서 왜 이게 올라갈 확률이 팔십 퍼센트라고 우리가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고 있는가? 예, 과거 이 기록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떤 룰렛판을 갔는데, 예, 이 룰렛판에서 구십 회 연속 홀수만 나온 기, 진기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럼 사람들은 이걸 두고 각자 베팅을 합니다. 야, 그동안 구십 번 연속 홀수가 나왔으니까 이제 짝수가 나올 거야. 계속해서 구-, 홀수 나오긴 힘들 거야. 생각을 하면서 짝수가 나올 거야 하면서, 어, 근데 한 번에 안 나올 수도 있지. 그러니까 백만 원이 있다면 한 십만 원, 아, 그 다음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해갖고 이렇게 늘려가면서, 예, 짝수가 나오길 기대하면서 배팅을 합니다. 예. 근데 왜 이렇게 하냐? 이 전광판을 봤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근데 홀수가 나올지 짝수가 나올지는 항상 확률은 오십 퍼센트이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핵심 이제 결론이 뭐냐면, 이게 좀 복잡한 이야, 훨씬 더 복잡한 이야기예요. 근데 여기서는 좀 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복잡한 결론 중에 하나 이제 힌트를 드리자면, 어, 내 뇌 구조에서 이 주식에 대해서 이 도박적인, 그러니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매매, 매매할 때, 아, 내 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어. 오직 그냥 이렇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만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차트 뭐 이렇게 계산하고 막 이렇게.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무의식 중에, 예, 이 도박적인 요소가 가미된 생각을 하게 돼요. 어, 그러면서 매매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결과가 이 팔십 퍼센트의 결과가 나오지 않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결과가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이것이 또 좀 무작위적으로 나와요. 예. 그러니까 과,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떤 거에서 혼란을 느끼냐면, 아니 과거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 확률로 나타났던 패턴인데 왜 내가 매매를 하면은 어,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고 좀 이렇게 확률이 떨어지지? 막 이렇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제 지금 감을 잡으셨죠? 예. 그러니까 어, 내가 도박적인 생각이 가미되면서 그때 뚝 떨어집니다. 이렇게 확률이. 근데 이제 내가 매매를 안 한다. 예, 그냥 바라만 보고 있다. 근데 이것은 뭐냐면 기회비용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저때 매수를 했더라면은 이렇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것을 포기한다. 그럼 그 기회비용을 날리는 거잖아요. 어, 그, 매, 그 기회비용을 포기하더라도 한번 그냥, 음, 매매를 안 해봤어요. 그러면은 어, 팔십 퍼센트 확률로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희한하네. 내가 사기만 하면 잘 안 가고 안 사면 올라가고. 사람들이 많이 그런 질문을 공통적으로 해요. 이상하게요. 내가 매수하면요 잘 가던 패턴도 안 가고요. 내가 매수를 안 하면 되게 잘 가요. <laughs> 상승을 해요. 그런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마 이 지금 내용이 그런 질문에 좀 답이 되실 겁니다. 음. 그렇다면은 이제 여기 이제 힌트들이 나왔잖아요. 예. 뭐, 아, 이런 뭐 확률이 이렇게 떨어지고, 예, 그렇다면은 요거를 어떻게 보완을 할까? 예. 그러니까 어떤 힌트가 있다면 그것을 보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그 힌트를 이렇게 연구해서. 예. 제가 그런 것까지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그래서 이게 뭐냐면 매매 기법을 만드는 어떤 일종의 하나의 과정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떤 원리나 이런 힌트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매매 기법이라는 것은 대부분 어떤 거냐면 뭔가를 보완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뭔가를 이렇게 뭔가 부족한 것을 보완시켜 주는 거죠. 예. 예를 들면 우리가 평소에 이게 무의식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게 뭐냐면, 무의식 이게 뭐냐면 평 우리가 쭉 살아온 어떤 경험이나 교육, 이 교육도 사실은 교육을 받은 경험이죠. 그런 것들이 이렇게 미세먼지처럼 이렇게 켜켜이 쌓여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보수적인 사람이 되고, 어떤 사람은 진보적인 사람이 되고, 어떤 사람은 뭐 부정적인 사람, 긍정적인 이런 사람, 성격이 불같은, 불같은 사람, 느린 사람, 뭐 이렇게 나뉘죠. 근데 이것이 이제 그동안 우리가 또 어떤 이렇게 주입식 교육, 주입식 교육이라기보다도 어떤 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칠십 년대에 이 고등학교를 다닌 사람, 팔십 년대에 고등학교를 다닌 사람, 구십 년대에 고등학교 다닌 사람, 그 성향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예. 그 어떤 시대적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우리가 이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지배를 당해요. 음. 근데 이것을 빨리 깨닫고, 아, 그, 그 우리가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뭐냐면 이 걱정 혹은 이 부정적 사고, 사실 부정적 사고라는 게 대부분 걱정하는 어떤 습관입니다. 예. 내가 매수했는데 안 올라가면 어쩌지? 그러니까 항상 그 부정적인 어떤 걱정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나 수십 년간 머릿속에 고착화되어 있, 있기 때문에 그 참 대단해요. 근데 빨리 이걸 알아채야 돼요. 아, 내 머릿속에 이런 프로세스가 일종의 하나, 일종의 어떤 주입을 당했구나. 예. 그 사람들이 이렇게 살다 보면은 성공하는 과정보다는 실패하는 과정을 더 많이 겪어, 겪게 되거든요. 근데 그 실패하는 과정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합니다. 그러니까 기쁜 날도 있고 슬픈 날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어떤 식으로 이렇게 좀 뭐, 뭐랄까 정화를 한다거나 그런 게 필요한데, 어, 보통 사람들은 이제 안 좋았던 기억, 실패의 기억들을 더 이렇게 많이 무, 무의식 속에 쌓아놔요. 예. 그러니까 즐거웠던 기억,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조금 이제 빨리 잊어버리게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뇌 속에 있는 이런 어떤 이런 어떤 프로세스를 좀 바꿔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런 도박적인 마인드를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하는 사람들은 한 거의 구십, 구십구 퍼센트는 이 도박, 무의식적인 도박적인 이 사고방식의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다고 봐요. 음. 어, 근데 이것을 이제 좀 이렇게 좀 개선시키는 방, 이 어떤 훈련, 노력을 좀 해, 기, 이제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저처럼 이런 얘기를 해주는 주식책이 거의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제 뭐 자화자찬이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 세계에 와서 뭐 무슨 경제 티비 방송도 보고, 무슨 이렇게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뭐, 어, 이 뉴스 있잖아요. 뭐 미국이 뭐 관세 협상이 뭐 잘 되어가고 있다, <laughs> 뭐 그것 때문에 올랐다, 뭐 이런 얘기, 이런 뉴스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뉴스들을 본다는 것 자체가 이 뭐냐면 이게 일종의 미세먼지를 머리에다가 이렇게 쌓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근데 뭐 뉴스를 안 보고 살 수는 없죠. 예. 근데 이게 우리가 이런 것을 알아채고 있어야 돼요. 아, 얘가, 얘가 미세먼지구나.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머릿속을 이렇게 좀 이렇게 청소를 해줘야 돼요. 예. 자, 그 진공청소기로 좀 빨고, 이, 예, 물청소. 예. 그리고 항상 머릿속에 그 로봇 청소기, 자동 <laughs> 로봇 청소기를 돌리고 있으면 훨씬 좋겠죠. 음. 근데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알아차리고, 그리고 그것을 이제 이제 천, 이, 음, 개선시켜 나갈 수 있는 꾸준한 노력. 예. 이게 좀 한 방에 개선이 안 됩니다. 어, 그렇구나. 그러면 바로 사람이 확 바뀌냐? 그렇지 않고, 예, 꾸준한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음. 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 이렇게 살다 보면은 계속해서 장애물을 만나게 돼요. 예, 그럴 때마다 이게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그것은 또 트라우마로 남게 되고요. 예, 이런 것들을 피할 수가 없어요. 어, 운전하고 가다가 갑자기 어떤 차가 팍 깜빡이도 안 끼고 팍 들어와요. 그래서 사고 날 뻔하면 깜짝 놀라죠. 그러면서 막 욕하기도 하죠. 어이씨 하면서 막. 예. 그 자꾸 막 이제 그 또 요즘 막 보면 서울이나 이런 뭐 막 되게 복잡하잖아요. 예, 복잡한 도시를 사-, 가다 보면 어떤 사람이 내 어깨를 치기도 하고, 그래서 막 자꾸 나를 막 열받게 하고 그 막 그런 일들이 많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스트레스를 피할 수가 없고요. 주식 매매하면서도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 경험을 피할 수가 없고, 이것을 자꾸 이제 어떤 이렇게 정화시키는, 예, 머릿속에 그런 장치도 좀 필요하고, 그다음에 꾸준한 노력이 좀 필요하고, 예, 노력과 시간이 조금 훈련도 좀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이것을 좀 이렇게 원래 이 팔십 퍼센트 확률의 패턴을 이제 내가 이제 이것을 삼십 퍼센트 이제 갉아먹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걸 갖다가 이제 정상으로 돌리는, 돌릴 수도 있고, 오히려 여기서 한 십 퍼센트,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laughs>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플러스도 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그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왜 내가 안 사면 올라가 보고 사면 안 올라가지? <laughs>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좀 아주 복잡한 이야기예요. 근데 지금 요 영상 이제 좀 짧으니까 어, 나중에 그 저랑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은 어, 제 강의 내용들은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제 강의 내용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어떤 스타일인가. 근데 저는 뭐 이렇게 이게 선 긋고 뭐 그런 것도 알려드리지만, 예, 어떤 뭐 어떤 어떤 패턴이 있다 뭐 그런 것도 알려드리지만 그런 것이 사실 도움이 많이 되긴 돼요. 그러니까 일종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확률이 되는 패턴을 알려드리는데, 예. 그러면 사람들은 어? 팔십 퍼센트짜리 알려준다고? 이 수치에 또 꽂힙니다. 제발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무슨 뭐 마법 같은 막 비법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방금 말씀드린 그 이런 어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야기 듣고 여러분들이 각자 나름대로 더 발전시켜 나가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 성공의 완성형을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 가시는 거죠. 음. 자, 이게 그러니까 굉장히 이 방금 한 이야기는 한 몇 시간을 해야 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 다음에 또 예, 기회 되면 좀 더 얘기해드리고, 음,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